안녕하세요. 쏭포유라고 합니다. 쏭포유입니다. 어, 저는 넥쏘 수소 차량을 어, 운행을 하고 있는 오너이고요. 어, 넥쏘 수소 차량 중에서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들을 여러분에게 조금 소개를 간단하게 해준다면은, 즐겨찾기에는 저는 항상 뭐 이런 사진, 제가 좋아하는 이미지들을 좀 넣고 있고요. 음, 재밌는 것 중에 한 가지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, 음, 내비게이션 맵을 눌러보시면은 뭐 확대 축소가 돼요. 그런데 확대 축소를 하게 되면은 축소 중에서 지도를 한반도까지도 볼 수가 있고요. 아예 더 크게는 지구본까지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을 여러분들도 지금 저와 함께 보시고 있고요. 지구본을 북태평양 쪽으로 이렇게 돌려보고 니가가라 하와이가 나오네요. 어, 북대서양, 그 인도양을 지나서 잠깐 남태평양으로 가게 되면 이제 브라질 같은 데가 나오죠. 한참 인기 있었던 수리남, 수리남까지는 지금 제가 충남 아산에 거주하고 있는데요. 만 오천육백오십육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다고 하네요. 이렇게 재미있게 지구본도 볼 수가 있다는 거. 다시 원위치로 가려면 백 버튼을 누르면은 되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저는 일단 이렇게 분할에도 제가 좋아하는 이미지들을 항상 넣어서 이렇게, 이거는 시간대별로 이미지가 자동으로 넘겨져요. 아까 이 홈 버튼도 마찬가지고요. 시간대별로 이미지가 넘어가고요. 어, 여기 보시면은 다들 아시겠지만 수소차이기 때문에 에이치 투가 수소잖아요. 물로 이제 바뀌게 돼요. 누르게 되면은 생성된 물을 배출을 할 수가 있는 버튼이 있어요. 이거는 구형 버전에는 없고, 어, 저, 저는 이게 그래도 지금 신형 버전이기 때문에 신형 버전에는 이렇게 배출하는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. 어, 제가 이 차를 구입한 게 작년 오월달, 이제 삼 개월만 있으면 일 년째 돼가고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수소차를 굉장히 유용하게, 제가 장거리 주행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너무 배터리 소모량이나 전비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지금 이 수소차 같은 경우 저는 엄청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. 그래서 환경에도 참 많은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. 음, 제가 저번에 한 구십육 퍼센트 정도, 어, 수소를 충전을 했었는데 이제 좀 반 좀 넘게 제가 드라이브를 주행을 좀 했었고, 환경 기여도나 연비를 보면은 지금 평균 백, 백 킬로그램이 백, 아, 일 킬로그램이 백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저는 일 킬로그램당 백, 백육 킬로미터를 좀 탔네요. 연비 조금 더 평균보다는 좀 좋게 탄 이유는 항상 드라이브 모드를 저는 에코 모드로 해서 주행을 하기 때문에 너무 급하지 않은 이상, 그래서 연비가 좀 좋게 자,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환경 기여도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뭐 초기화할 필요는 없고, 음, 지금 반 이상 주행을 했는데 벌써 열아홉 명, 성인 열아홉 명이 숨을 쉴 수 있는, 숨 쉬는 공기만큼 제가 정화를 여태 했고요. 동급 가솔린 차량 주행 시 배출을 하는, 음, 씨오투량이 이산화탄소가 감축, 감축했다는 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감축한 이 량이나 이런 것들도 상세하게 보여주니까 굉장히, 어, 이거 내가 이만큼 수소 차량에 타면서 이만큼 환경에 그래도 기여했구나 라는 것들을 제가 볼 수 있어서 좋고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표시되어 있는 지도는 지금 이백사십오 킬로미터, 지금 수소가 사십삼 퍼센트 정도 남아 있는데 제가 있는 지역에서 요만큼 갈 수가 있다는 표시고요. 저는 항상 관리에 들어가면은 이거를 표시를 해두거든요. 이거를 이렇게 표시를 해두는 이유는 그 내비게이션에서 이제 어느 정도 갔을 때 제가 수소 연료가 없을 때나 뭐 그럴 때 경유지를 표시해 주기 때문에 뭐 충전소도 바로바로 검색해 주고, 만약에 목적지를 음 바로 요, 요 분할은 제 얼굴이 나오기 때문에 잠깐 끌게요.
일 번 도로로 안내할게요.
내비게이션을 이래저래 치게 되면은 요렇게 아까 설정했던 거대로 나오게 되고, 만약에 바로 경유지를 아까 누르게 돼서 수소 충전하는 곳이 어디 있는지를 바로바로 눌러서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해두면은 굉장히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유용하게 저는 수소 차량을 굉장히 잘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음성인식도 굉장히 잘 돼요. 공기청정기 틀어줘.
공기청정 기능을 실행할게요.
공기청정기 꺼줘.
아직은 지원하지 않는 기능이에요.
다 지원하지 않는데. 내일 날씨는?
내일 온천동은 오전에는 구름이 많고 오후에는 맑겠어요. 최저기온은 오늘보다 사 도 높은 영 도고 최고기온은 일 도 낮은 칠 도예요. 미세먼지 농도는 오전은 나쁨이고 오후는 한때 나쁨이에요. 마스크를 착용하세요.
네, 이렇게 자주자주 사용하는 거는 모드 같은 경우에 저는 미디어를 입력을 해놨고, 뭐 이래저래 저는 이- 뭐 수소 차량이 두 가지 버전밖에 없어요. 그 모던하고 프리미엄. 저는 프리미엄이기 때문에 여기 선루프까지도 올라간다는 거. 네, 이렇게 해서 한번 수소 차량에 대해서 오늘은 기본적인 것들, 제가 좋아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 드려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쏭포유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. 빠잉!